안녕하세요. 경제적, 육체적 어려움으로 힘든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여 희망적인 결과를 만들어드리는 산재 가이드입니다. 산재 사고가 발생한 경우 산재 신청서를 작성하여 관할 근로복지공단 지사에 접수하는데요. 일반적으로 산재 신청 후 승인 여부 결정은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소요됩니다. 승인을 받으면 휴업급여, 요양급여, 장애등급 및 장애급여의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휴업급여는 요양을 위한 기간 동안 지급받지 못한 월급에 대한 보상금인데요. 산재 근로자의 평균 임금을 산정 후 그 평균 임금의 칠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을 수령할 수 있고, 평균 임금은 재해 발생 이전 삼 개월간 지급받은 임금 총액을 그 일수로 나눈 금액을 기준으로 합니다. 요양급여는 쉽게 말해 병원비입니다. 산재가 승인된 근로자는 이미 납부한 병원비는 환급받고 앞으로 발생한 병원비는 병원으로 직접 지급됩니다. 유의할 점은 산재도 보험급여의 성격을 띠므로 보험 적용이 되지 않는 비급여 부분은 산재 근로자가 부담하게 됩니다. 산업재해로 얻은 부상이나 질병이 치유되기도 하지만 노동력 상실 또는 감소된 상태를 열네 개의 등급으로 구분해 장애 등급을 부여하게 되는데요. 일 급에서 칠 급의 장애 등급이 결정되면 장애보상 연금을 받으며 팔 급에서 십사 급까지는 장애보상 일시금을 받게 됩니다. 어깨 회전근개 파열은 건설업, 제조업, 청소업체 등의 직업군에서 자주 생기는데요. 산재 처리를 위해서 신체 부담 업무를 수행하며 회전근개가 파열된 것이라는 취지의 재해경위서와 입증자료를 산재 신청서 및 소견서와 함께 접수하면 됩니다. 회전근개 파열은 근골격계 질환으로 업무상 질병에 해당되는데요. 업무상 사고에 비해 업무상 질병의 경우 산재 인정 조건을 충족해야만 업무상 재해로 보고 있으므로 업무 관련성을 입증해야 합니다. 재해 발생일자 특성, 평균 임금에 따른 휴업급여액, 산재 승인 후 보상, 기타 신체 부담 업무 수행에 따른 업무 관련성 입증 등의 쟁점이 있습니다. 회전근개 파열은 퇴행성으로 간주되기도 해 승인되기가 힘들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회전근개는 어깨 관절을 덮고 있고 회전운동과 안정성을 유지하는 역할을 하는 상근, 극하근, 견갑하근, 소원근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 개 이상 파열되어 통증이 발생하게 되는 질환으로 대부분 오십 세 이상의 연령층에서 나타나고 있는데 퇴행성 변화에 따라 자연적으로 파열되는 경우도 있지만 어깨의 자주적인 사용과 외부 압력 등으로 만성 통증의 질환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산재 신청을 하려면 고용노동부 고시에 따른 근골격계 부담 작업 범위에서 하루 두 시간 이상의 어깨 사용과 같은 동작을 반복하거나 하루에 총 두 시간 이상 머리 위에 손이 올라가는 상태의 작업이어야 합니다.
근골격계 질병 인정 기준은 반복 동작이 많은 업무, 무리한 힘을 가해야 하는 업무, 부적절한 자세를 유지하는 업무, 진동작업, 그 밖에 특정 신체 부위에 부담이 되는 상태에서 하는 업무에 종사한 경력이 있는 근로자의 팔 부분에 근골격계 질병이 발생하거나 악화된 경우에 업무상 질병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근골격계 질병은 근로자에게 흔하게 나타나며 근로자가 기저질환이나 나이를 이유로 업무상 질병임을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근골격계 질병을 진단받았다면 재해 근로자의 직업력과 나이 등을 고려해 빠른 시일 내에 산재 신청을 고려해 보셔야 합니다. 산업재해보상보험법에 따르면 근골격계 질병을 진단받은 후 삼 년이 지나면 보상을 받을 수 없습니다. 산재 승인을 위해서 어깨 부위의 자세, 힘, 반복성 공구 등의 위험 요인이 있었는지를 살펴보아야 하며 입증 자료로 사용할 수 있는 서면 자료를 준비해야 하기 때문에 전문가의 조력을 받아 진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산재 가이드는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에 관해 상세히 설명을 드리고 해결책을 제시하는 길잡이를 해드립니다. 항상 노력하는 자세로 의뢰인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밖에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산재 가이드 카페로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